만사 제쳐두고 우리 제자들은 부호를 먼저 결정해주면 됩니다. 앞으로 굉장히 여러 유리수의 곱셈을 계산할 텐데 특히 세수 이상의 유리수의 곱셈을 계산할 때는 일단 만사 제쳐두고 부호부터. 부호를 결정할 때 보세요. 마이너스가 관건이잖아요. 음수의 개수가 짝수개이면 부호는 플러스고 홀수개이면 마이너스니까 자, 예를 들어 이런 계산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라면 플러스입니다. 그런 다음에 뭐 해주면 돼요? 그냥 절대값끼리 계산만 하면 돼요. 아니 이럴 수가. 아니 그러니까 부호, 부호만 결정하면 문제가 없어요. 이거는 우리 초등학교 계산이 되거든요. 그런 다음에 이를 계산하면 약분, 그리고 또 약분 이하고 삼 약분, 삼하고 사 약분, 그래서 구분의 팔로 거뜬히 계산할 수가 있답니다.